불로 정화하고.
응원 가치 있는 걸 추구하는 고수 아니겠습니까?
정화!
좋아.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정화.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였나?
방금 공격은 좋았어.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무가치한 저항일 뿐이다.
저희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대부분 분야에서 저는 공감의 영역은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 일단 먼지를 털어내야 하거든요.
정화. 였나?
개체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했나 보군요.
침묵하라.
방금 건 제대로 된 공격이 아니었.
불길 속으로.
직원들이 우세한 환경 신뢰라고 부른다고 하더군요.
불길 속으로.
긍정적인 변화네요.
무가치한 저항일 뿐이다.
죽음으로 참회하라.
다 죽어라.
또 죽었나?
어떤 시간과 공간에 계시는 관리자님이 들을진 몰라도 그때를 위해서 미리 음원을 녹음해야 한다는 거군요.
불길 속으로.
아, 이런. 이것도 녹음되고 있는지는 미처 몰랐네요.
나의 손으로 잘라낼 수 있다면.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인가요?
무가치한 저항일 뿐이다.
알겠어.
저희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참회하게 되리라.
이미 매뉴얼을 대여섯 번은 어긴 직원들도 보이는데 이 책임은 다음에 묻도록 하죠.
다 죽어라.
알겠어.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죽음으로 참회하라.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정화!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있는 듯
야!
써. 이대로만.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하지만 완벽하고 긴.
직원들 복장 점검은 다 마치셨습니까?
정화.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무가치한 저항일 뿐이다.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좋아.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보여?
정화. 무가치한 저항일 뿐이다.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
어려울 것도 없네요.
개체의 부위가 정화. 차!
다 죽어라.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정화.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저희가 우세한 상황입니다. 이미 매뉴얼을 대여섯 번은 어긴 직원들도 보이는데 이 책임은 다음에 묻도록 하죠.
깨어라. 흙으로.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오늘도
정화. 려나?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개체에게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앞으로의 전투도 이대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의 공격으로 인해서 대상에게 많은 피해를 입혔.
불길 속으로. 좋아.
깨어라. 흙으로. 방금 공격은 좋았어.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나만 믿고. 정화! 차! 으라차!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정화 하라 이었나?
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
그 오물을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또 죽었나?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침묵하라.
저는 언제나
꿰뚫어주겠네.
가주거라.
직원들 복장
꿰뚫어주겠네.
모두는 너를 잊어도 반드시 되찾을 거다.
개체의 유효한 속성을 정확하게 간파했습니다. 제 예상만큼 관리자님의 능력이 우수하다는 것이 증명되는 것 같아 다행이군요.
가슴 가장 깊은 곳까지 박히도록.
방금 했던 공격은 매우 효과적이었어. 하지만 아직 부족해. 다음 공격은 더 잘할 수 있도록. 으라차!
개체의 약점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정화!
침묵하라.
깨어라.
응원도
정화!
이단이 휘청거리는군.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이 전투는 승리할 거야.
올바른 방법으로 개체에게 일격을 가했군요.
그 오물을
이것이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떼어내주지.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직원들 복장 점검은 다 마치셨습니까? 특히
참회하게 되리라.
그 오물을 떼어내주지.
개체를 구성하고 있는 부위 중 하나가 파괴되었습니다. 이 틈을 파고들어도 좋을 것 같군요.
방금 공격은 좋았어.
정화 하라였나?
날카롭게 갈아서 저 황홀한 햇빛을!
여기 오랜만에 모범을 보여주는 직원이 있군요. 효율적으로 개체들을 처리했습니다. 정보팀만이
당연한 결과죠. 저는 선택받았으니까. 그렇겠죠?